이 영상을 보라. 비어있는 가게들과 그 앞에 멋대로 버려진 쓰레기들, 휑한 대로변. 여기는 한때 무슨 무슨 리단길의 시초로 전성기를 누렸던 경리단길인데 상가 곳곳이 텅 비어있다. 유튜브 댓글로 경리단길 근황이 궁금하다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다. 2010년대 초반 실력파 셰프들이 이국적인 분위기의 식당들을 오픈했고 개성 넘치는 수제 맥주집과 카페들로 주목받으며 서울 망원동의 망리단길, 송파구 송리단길, 경주 황리단길 같은 무슨 무슨 리단길 명칭의 원조로 인기를 누렸지만 경리단길의 화려했던 시절은 짧았다. 방문객들이 몰리면서 권리금만 1억 원이 넘고 10평짜리 상가 월세가 700만 원까지 치솟으며 건물주들이 황금알을 낳던 거위배를 갈라버렸고 애써 이곳을 핫플로 만들었던 자영업자들과 과거 소박했던 골목에서 오랫동안 장사해왔던 이들은 버티지 못하고 떠났다.
뚜루주루 오래 했어요. 오래 했는데 임대료가 이제 비싸니까 그 전부터 그래 받았는데 이제 장사가 좀 덜 되니까 뚜루주루에서 나온 거지. 그리고 540만 원씩 냈으니까. 각 지역에 여유가 있으면은 홍보 효과가 있지요. 있는데 홍보 효과보다 뭐 적자가 나니까.
그렇게 폐허처럼 변한 지도 벌써 5, 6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경리단길은 기존 가게들이 높아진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해서 내몰리는 현상, 젠트리피케이션이 불어닥쳤던 그때 공실로 넘쳐나던 시절에 머물러 있다. 직접 가보니까 지금의 국군재정관리단인 육군중앙경리단에서 이름이 유래된 길 입구부터 공실이 눈에 띄었다. 경리단길의 명성이 사라진 이후에도 건물주들이 높은 임대료를 포기하지 않기 때문인데 예전과 달리 일부 월세가 낮아지고 권리금이 없는 상가들도 생겨났지만 때가 이미 늦어버렸다. 상권 자체가 추락한 상황에서 들어오려는 사람이 없고 들어온다고 해도 금방 나가는 사람들이 많다. 애초 지하철 이태원역 주변에서 밀려온 이들이 경리단길로, 다시 경리단길의 임대료 상승으로 인근 해방촌으로 옮겨가는 상황이 됐는데 경리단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사람들이 모여든다는 해방촌도 불안한 상황이다. 인근 공인중개사들을 취재해보니까 건물주들에겐 여전히 믿는 구석이 있어 보였다. 용산 미군기지 이전 이후의 개발 호재를 여전히 기대하기 때문이라는 것. 예로부터 경리단길 인근에는 주한 대사관과 고급 주택단지가 있어서 땅값이 저렴한 편은 아니었다. 그런데다가 용산 미군기지가 일부 개방되면서 경리단길과 마주하고 있는 미군기지도 개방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땅값은 계속해서 오르고 건물주 역시 임대료를 현실적인 수준까지 낮추지 않는다는 거다. 상권분석 서비스에 따르면 2023년 1분기 기준 경리단길이 위치한 이태원 2동의 임대료는 1층 상가 기준 평당 18만원 수준으로 임대료가 정점을 찍었던 2018년 2분기 23만 5천원과 비교하면 가격이 내려가긴 했지만 여전히 일부 건물주들은 그 이상으로 임대료를 요구하고 있다. 실제 경리단길 3거리에 있는 한 상가는 10평 남짓한 크기의 월세로 250만원을 부르고 있다고 한다. 이태원 상권 자체가 반짝했던 순간이 없었던 건 아니다. 코로나19의 공식적인 종료 이후에 그 몇 개월간은 트렌디한 가게들이 늘어난 해방촌을 중심으로 보복 소비가 이태원에도 몰린 적이 있다. 점포 수 자체는 줄었어도 대형 고급 점포들이 사람들을 모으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기도 했다. 하지만 되살아나려던 이런 모습도 이태원 참사 이후에 사라졌다.
코로나 거의 이제 끝날 때쯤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손님들이 꽉꽉 들어찰 정도로 계속 되긴 했었거든요. 주말 같은 경우에는 자리가 없을 정도였는데.
장사하는 사장님들은 경리단길 상권 회복이 요원한 또 다른 이유로 밥집이 없다는 점을 이유로 들기도 했다. 밥과 술, 카페로 이어지는 동선처럼 한 상권 안에서 이어져서 관광객이 순환할 수 있게 해야 하는데 마땅한 밥집이 없어서 관광객들을 유인하고 이들을 경리단길 내에서 움직이게 하는 요인이 부족하다는 거다.
꼭 팬시한 데가 아니더라도 그냥 편하게 밥 먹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걸 원하시는데 커피숍에 있다 보니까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그런 거 물어보세요. 근처에 밥 먹을 데가 있느냐, 아침 먹을 데가 있느냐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예전에 비하면 엄청 많이 줄었고요.
전문가들은 상권 회복을 위해서는 경리단길만의 특색을 갖춰야 한다고 했다.
길 같은 경우는 처음엔 상당히 좋았는데 그거를 잘 관리하고 문화를 만들어 갔어야 되는데 장사가 잘 되다 보니까 뭐 하느님 위에 건물주가 있다며 임대를 올려버린 거예요. 이제 와서 그거를 만약에 그 임대를 낮춘다 해서 다시 살리느냐 되게 힘들어. 뭔가 테마를 주지 않으면 살기가 어려워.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종이를 쓰지도 않는 전자책을 싸게 팔지 않는 이유가 궁금하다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